안녕하십니까? Voice of Justice News 시작합니다. 2003년도에 발생한 사스는 4개월 만에, 2015년도에 발생한 메르스는 9개월 만에 동물체 감염 경로를 알아냈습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코로나19는 시작된 지 수개월이 지난 현재까지도 발원지는커녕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Quay 박사는 우한 인민해방군 병원에서 시작해서 우한 지하철 2호선으로 통해 전세계로 퍼졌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Quay 박사의 논문의 여러 증거 중 하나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증거 2019년 12월에 코로나19 환자 입원 병원 분석은 우한 지하철 2호선 어딘가에서 발병에 대해 시작점을 설정합니다. 2호선은 하루에 100만 명을 수송하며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후난 해산물 시장, 고속철도 및 우한 국제공항을 운행합니다. 우한 인민해방군의 종합병원과 관련된 코로나19 환자 4명으로 이루어진 그룹의 초기 게놈 클러스터에 관련된 내용을 인쇄전 원고에서 보고했습니다. 이 클러스터에서는 전세계 코로나19에 감염된 모든 환자를 감염시킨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인 clade A와 clade B의 founder patients가 포함됩니다. 15만 개 이상의 서열이 있는 독일의 GISAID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여 초기 서열을 살펴보고 이 과정이 시작된 곳을 식별할 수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놀랍게도 클러스터를 형성한 최초 환자 4명은 인민해방군 종합병원 환자였습니다. 이 병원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약 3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민해방군 종합병원의 환자 4명의 시퀀스를 살펴보면 4, 3, 2와 1은 빨간색 place로 표시되었습니다. 게다가 PLA4 환자는 RaTG13 바이러스와 바이러스 학계가 인간 바이러스에 가장 가까운 선조로 확인한 다른 두 박쥐 코로나 바이러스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PLA4는 RaTG13과 동일하고 실제로 현재 기준 표본보다 가깝습니다. PLA 병원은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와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에서 약 1.6km 떨어져 있습니다. PLA 병원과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모두 우한 2호선이 운행합니다. 후난 해산물 시장도 2호선에 인접해 있습니다. 2019년 12월 1일부터 2020년 1월 초까지 모든 환자는 2호선 라인 안에 있는 병원에서 처음 발견되었습니다.
9개 지하철 라인 중 7개 라인 근처에 40개의 병원이 위치해 있고 모든 초기 환자가 2호선 근처의 병원에서만 우연히 발견될 가능성은 68,500분의 1입니다. 추론컨대 코로나19의 초기 확산이 2호선에서 인간 대 인간 감염을 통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2호선은 하루에 100만 명의 승객을 수송하며 대부분이 아침과 저녁에 출퇴근하는 왕복 근로자라고 가정하면 50만 명의 승객이며 이는 우한 인구의 약 5%를 차지합니다. 최근 발행한 간행물에 따르면 실제로 우한 거주자 50만 명이 코로나19에 감염되었을 수도 있는데 이는 4월 중순 중국 보건당국이 보고한 5만 건의 확진자보다 거의 10배나 많은 수치입니다. 2019년 말에 2호선 탑승자 50만 명이 코로나19에 노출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저희 예측과 최근 중국 CDC에서 우한이 코로나19 감염 사례가 50만 건이라는 사실을 인정한 것은 적절하게 알려져 있습니다. 2호선은 우한 지하철의 다른 8개의 노선과 연결되어 우한과 후베이성에 빠르게 확산시켰고 고속철도를 통한 중국 전역 감염과 우한국제공항을 통해 아시아, 유럽 및 미국까지 빠르게 확산을 촉진했습니다. 실제로 참조서열 환자에서 전세계의 환자로 직접적인 전파는 우한에서 직항 항공편이 있는 도시의 환자 표본에서 볼 수 있는 예기치 않게 감소된 게놈 염기 대체율에 의해 제한됩니다. 닥터 퀘이와 UCLA의 통계학 겸임 교수인 닥터 마틴 리가 2020년 5월부터 현재 에퍼데믹에 출판 승인을 받은 별도의 논문에서 118명의 저자는 코로나19가 빠르면 2020년 첫 주에 캘리포니아에서 나타났다는 증거를 보여줍니다. 이는 2호선과 연결된 우한국제공항과 샌프란시스코를 잇는 직항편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우한 지하철 2호선은 코로나19 환자들의 첫 번째 게놈이 발견된 PLA 병원을 운행합니다. 이 병원에 코로나19 환자가 2019년 12월과 2020년 1월 초에 처음 방문했으며 이 환자는 인간 대 인간 감염의 매개체가 되어 우한, 중국 및 전 세계에 퍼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화난 수산물 시장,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및 우한 CDC도 모두 지하철 2호선이 운행되므로 이 대중교통 노선은 전염병의 기원에 대한 추가 조사의 기점이 됩니다. 화난 수산물 시장이 코로나19 기원의 출처로 제거된 것을 감안할 때 이 증거는 동물 감염 기원에 비해 실험실에 유리하게 51대 49로 기여할 것입니다. 주관적 할인 요소 조정은 없습니다.
계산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조정된 가능성, 동물의 기원 0.2%, 실험실 기원 99.8%입니다.